검은 콩과 함께 먹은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블랙푸드의 대표인 검은 콩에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몸에 좋은 검은 콩도 잘 먹어야 몸에 좋습니다. 오늘은 암과 치매의 예방을 위해 검은 콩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건강지킴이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설마 없겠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당신의 건강지킴이 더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몸에 가장 좋은 음식 세 가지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콩입니다. 그 중에서도 검정콩은 일반 콩보다 노화방지 성분을 네 배가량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검은 콩은 검정콩 또는 흑대두라고 부르는데 특정한 종류의 콩만을 말하는 것이 아닌 검은 빛을 띠는 콩을 통칭합니다. 검은 콩은 단백질뿐만 아니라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노화방지, 혈관 건강 등에 효과적입니다. 검은 콩의 좋은 효능을 모두 섭취하려면 껍질을 벗겨내지 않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 콩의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뇌 건강을 돕고 심장병과 당뇨병의 위험을 낮추는 데 좋습니다. 또 성인병 예방과 시력 증진, 해독작용에도 좋아 건강을 위해 많이 챙겨 드시는 음식입니다. 그럼 검은 콩과 드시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악의 궁합 음식. 첫 번째로는 우유입니다. 아침에 불린 검정콩과 우유를 같이 갈아 마시고 또는 검정콩 분말을 우유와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검은 콩에는 뼈의 탄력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아연뿐만 아니라 뼈 구조에 중요한 칼슘과 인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산은 골격을 구성하고 에너지 충전에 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입니다. 우유에는 단백질, 지방, 칼슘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검은 콩과 우유를 같이 먹게 되면 콩의 인산과 우유의 칼슘이 만나 인산 칼슘이 생성됩니다. 인산 칼슘은 칼슘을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하여 칼슘의 체내 흡수를 방해합니다. 즉 건강을 위해 우유와 검은 콩을 챙겨 드셨지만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인산 칼슘이 합쳐져 덩어리를 만듭니다. 이 덩어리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팔다리가 붓는 부종과 신장의 결석, 그리고 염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검은 콩은 우유가 아닌 두유 또는 물과 함께 갈아 드셔야 합니다. 검은 콩과 드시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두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소고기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비타민은 물론이고 특히 철분이 가득합니다. 소고기를 드시면 약간의 피맛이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그게 바로 소고기 속의 철분입니다. 소고기는 백 그램당 약 이 점 육 밀리그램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소고기의 철분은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고 혈액을 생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체내 흡수율이 높아 새로운 피를 생성하여 빈혈을 예방합니다. 그런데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체내 흡수율이 뚝 떨어집니다. 바로 검은 콩에 가득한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식이섬유가 혈관 속 혈전 찌꺼기와 콜레스테롤을 청소하고 소화 시간을 천천히 조절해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당뇨 예방에도 매우 훌륭하지만 소고기의 철분이 몸속에서 흡수되는 것도 막아버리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게다가 검은 콩은 소화 흡수 과정에서 체내의 철분을 소모합니다. 이렇게 몸속의 철분의 함량이 낮아지다 보면 오히려 신선하지 않은 피가 온몸에 돌아다니면서 염증과 암을 유발하고 나아가 헤모글로빈 수치를 뚝 떨어뜨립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헤모글로빈은 산소가 가득한 신선한 피를 체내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억력과 치매 예방, 뇌 건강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소고기를 드실 때 무조건 건강에 좋다고 검은 콩을 넣은 밥과 함께 드시지 마시고 따로 드셔서 건강에 좋은 성분을 모두 섭취하셔야 합니다. 또 검은 콩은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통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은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 여성 호르몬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이소플라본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임산부는 섭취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검은 콩은 어떤 음식과 같이 먹어야 최상의 궁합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을 좋게 만들어주는 최상의 궁합 음식. 첫 번째로는 식초입니다. 검정콩과 식초 너무 어색한 궁합이죠? 하지만 검은 콩과 식초는 기적의 해독 음식입니다. 식초와 콩을 함께 드셔야 하는 이유는 함께 섭취 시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콩에는 양질의 단백질과 영양 성분이 풍부하지만 흡수율이 낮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소화 흡수가 안 되고 배출된다면 사실 몸에는 큰 도움은 안 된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식초가 콩을 분해하여 체내에 흡수가 잘 되도록 만들어주고 피로 회복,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그리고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능이 있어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은 궁합입니다. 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 해독된 독소가 몸 안에 남아있지 않고 전부 배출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젖산을 분해하여 몸을 활기차게 해주고 지방의 합성까지 막아 체중 감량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식초와 검은 콩을 어떻게 같이 먹어야 할까요? 바로 식초콩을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식초콩은 잘 씻은 검은 콩 백 그램을 용기에 넣고 콩보다 두 배 정도의 식초를 더 부어줍니다. 밀폐하여 일주일 정도 숙성 후 하루 두 번씩 후에 다섯 알에서 열 알 정도 섭취하시면 됩니다. 콩 특유의 비린내가 싫다면 볶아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때 검은 콩을 미리 불릴 필요가 없습니다.
검은 콩을 미리 불려놓은 후 만들 경우 식초가 빨리 스며들어 콩의 영양 성분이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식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식후에 드시면 혈당 상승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몸을 좋게 만들어주는 최상의 궁합 음식. 두 번째로는 계란입니다. 계란 속에는 뇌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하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신경 전달 물질들을 가득 만들어 두뇌가 빨리 회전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계란만 꾸준히 드셔도 공부하는 수험생과 머리를 많이 쓰는 직장인에게 좋고 특히 중노년층의 치매 예방에도 최고의 보약 음식입니다. 검은 콩에는 뇌세포를 보호해서 손상되는 것을 막고 뇌세포와 신경의 능력을 증진시키는 레시틴 성분이 있습니다. 즉 계란과 검은 콩을 함께 드시면 뇌 건강에 아주 좋은 찰떡궁합이 됩니다. 요즘 들어 생각과 표현을 분명하게 하지 못하고 머리가 멍한 상태가 있으시다면 뇌에 좋은 계란과 검은 콩 섭취를 추천드립니다. 몸을 좋게 만들어주는 최상의 궁합 음식. 세 번째로는 미역입니다. 혹시 탈모로 고민 중인 분들 계신가요? 탈모는 사십 대 환자가 이십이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젊은 분들 사이에서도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탈모는 초기에 관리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검은 콩은 두피에 좋은 비타민 비원, 비타민 비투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검은 콩의 껍질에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단백질, 즉 이소플라본이 칼슘의 흡수율을 높여주어서 비타민 디 활성에도 도움이 되어 탈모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미역도 탈모에 좋은 음식으로 요오드와 아연 성분이 풍부합니다. 미역은 칼슘과 여러가지 비타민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모발 건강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역과 더불어 해조류, 즉 김, 다시마, 파래도 모발에 좋은 영향을 주며 모발 성장에 촉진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검은 콩과 함께 드시면 최악인 음식과 최상의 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검은 콩을 드실 때 우유, 소고기는 피하시고 검은 콩 물을 드실 때는 너무 많은 양은 피하시고 꼭 콩을 여덟 시간 이상 불려서 익혀 드셔야 합니다. 또 검은 콩은 식초, 계란 그리고 미역과 같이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섭취하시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영상을 만드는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최고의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항상 기원합니다.